안녕하세요. 송탄나누리야생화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사랑초를 몇 가지 소개할까 합니다. 이거는 히스타 브루드문입니다. 히스타 브루드문. 얘는 땅콩 사랑초. 우리 고객님들 많이 알고 계시죠? 꽃이 커서 그런지 사랑을 여전히 받고 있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구근도 많이 생기고요. 비투쿠시아. 얘는 이파리도 예쁘고 꽃도 예쁘지만 꽃이 없을 때는 잎이 이뻐서 많이들 사랑합니다. 스텔라타 하이트인데요. 스텔라타는 화이트와 핑크가 있답니다. 네, 이거는 화이트 농분에 심으면 조금 늘어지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거리분이나 농분에 심어 놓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밑으로 스텔라타 핑크랍니다. 이거는 비투쿠시아. 또 찍혀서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노비타. 이 아이는 나지막한 분에 심어 놓으면 예쁩니다. 파라다이스 핑크랍니다. 이것도 롱분에 심어 놓으면 늘어지는 맛이 있어서 예뻐요. 거리분도 괜찮고요. 로비타네요. 로비타도 이렇게 낮은 분에 심어서 놔두시면 많이 번식돼서 이렇게 화분에 꽉 차 있는 그런 상태랍니다. 그래서 사랑도 많이 받는 아이예요. 오스트리치. 이 아이도 롱분에 심어서 이렇게 놓으시면 꽃도 끝에서 가지가지마다 이렇게 피는 아이라 거리분이나 농분에 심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도 이제 옵투샤 종류인데요. 이 아이는 낮은 분에 심으면 예뻐요. 이거는 아타쿠아나. 아타쿠아나도 그 화이트와 핑크가 있어요. 네, 제가 지금은 핑크를 못 찍었지만 이 화이트도 예뻐요. 또 이거는 스텔라타인데 풍성한 것이 찍혀 있네요.
브론드 이 아이도 꽃이 색상이 참 예뻐요. 그래서 이거는 파라다이스, 일반 도자기 분에 심어봤습니다. 아노빌라도 조금 높은 분에 심으면 처지는 맛도 있고 번식되는 맛도 있고, 이 아이는 낮은 분에 심으면 예쁘답니다. 메소니아도 마찬가지로 조금 높은 분에 심으면 조금 늘어나면서 처지면서 큰 아이라 키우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그락실 리스라는 아이인데요. 얘도 농분이나 또 조금 높은 분에, 거리분에 심으면 예뻐요. 이거 헬리코이데이는 색상이 더 빨간데 색상이 빨갛게 안 나왔네요. 이 아이는 나무 분에 심어봤답니다. 이 아이는 큰잎 노란 바람개비 사랑초입니다. 색상이 노래가지고 이쁘죠? 이 아이도 판매 중에 있고요. 이거는 하바라는 아이. 꽃이 하얗면서 잎이 이런 일반 사랑초하고는 달라요. 야엘 좀 늘어지는 습성이 있어서 농분이나 거리분에 심어놓고 보시면 예쁜, 예쁜 아이입니다. 예쁘죠? 얘는 파라다이스 핑크색인데, 예, 파라다이스로 핑크색이 살구색 비슷한데요. 핑크로 많이 불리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많이 사랑받는 아이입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개나리 자스민도 한컷 올려봤습니다. 단풍이 이렇게 많이 들어서 밖에다 두었더니 단풍이 이렇게 많이 들고 꽃도 피워주고 해서 한컷 올려봤는데요. 얘는 노지 월동이 된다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늘어지고 또 왜 꽃이 피고 그래서 예쁜 아이입니다. 그 밑에는 판매 중에 있는 개나리 자스민입니다. 가격은 5만원이고요. 가지가지마다 이렇게 꽃대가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는 국화 분재 국화입니다. 화황이라는 그런 분재 국화인데요. 지금 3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예쁜 아이들로 만나 뵙겠습니다.